자, 볼게. 자, 우리 일단 여기 in order to인데 우리 to 앞에 요거니까 우리가라고 할게, 그치? 우리가 할 수 있기 위해서. 자, 우리 retain 동사인데 우리 retain 무슨 뜻이래?
잊지 않고
어?
잊지 않고 있다.
어, 잊지 않겠다. 우리 이제 retain 조금 이제 더 쉬운 말로 하면 우리 그 remember랑 똑같아. 우리 되게 잘 새겼네. 어. 자, <laughs> 자, 가치 있는 정보를, 그치? 우리가 어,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의 뇌는, 자, 우리 뭐 해야 된다? 우리 뇌 뭐 해야 돼?
잊어야
잊어야 한다. 자, 우리 in a manner는 우리 이거 way랑 똑같은 거니까 방식으로라고 할 건데, 자, 무슨 방식이냐면 첫 번째, 자, 우리 무슨 방식? 타겟, 얘들아.
조준
목표를 잡다.
어, 목표로 정해주고, 그 다음에 어, 통제된 이런 방식으로 잊어야 된대.
조정.
그치? 잊어야 된다. 우리 그러니까 요거 지금 첫 번째 요 단어가 중요한 거. 그러니까 내가 가치 있는 정보를 기억을 하려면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잊어야 된다. 지금 그 얘기, 얘기 주제가 되는 거. 자, 예를 들어서 Can you recall that? 우리 recall도 해야 돼. retain 똑같은 거 알죠? 우리 remember랑 똑같은 거. 기억할 수 있냐? Your very first day of school. 학교 우리 첫날, 그지? 빛골 처음 갔을 때, 우리 중학교 처음 갔을 때, 그지? 첫날 기억할 수 있냐고 물어봤어. 자, 그러면 너는, 자, 우리 most likely는 자, 가장 뭐뭐 할 가능성이 있어. 자, have one or two notable image. 어떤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이미지 한 개, 두 개를 머릿속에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대. 뭐 예를 들어서 얘들아, 우리 뭐 같은 거 얘들아? 난 이게 왜 기억 남는 이미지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크레파스 크레용이랑 연필 어디다 집어넣는 거? 필통에다 집어넣는 것 같은 거. 즉, 그지? 나는 이거 좀 공감은 안 가는데. 아무튼. 자, 근데, 근데, that's probably the extent of the specific. 근데 그게 뭐, 왜 얘들아, 우리 extent 뭐지? 거기 뭐라 돼 있어? extent?
범위
음, 범위. 뭐의 범위야?
세부사항.
어, 세부적인 것의 범위를. 그지? 세부적인 것의 범위를. 그래서 이런, 그러한, 자, 우리 이어서 그러한 추가적인 <clears throat> 똑같은 거, 세부 사항들은 대세모 치고 분명히 어떤 것들이야, 어떤 거, 얘들아?
중요하지 않.
중요하지 않은 것들, 중요하지 않은 이런 세부 사항들, 요런 것들은, 요런 것들은 적극적으로 뭐 된다, 얘들아? 적극적으로 삭제된다.
삭제된다.
어디에서?
너에 대해서.
너의 뇌에 삭제된다. 그래서 the more you go about remembering the situation, 너가 더 뭐, 뭐하려고 할수록 그 상황에 대해서 기억하려고 할수록, 그지? 그러니까 우리 방금 전에 이런 방금 얘기한 뭐 그날 학교 가는 첫날에 필통에다 뭐 집어넣고 이런 것들 사실, 그지? 안 중요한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 어떻게 된다?
삭제되고 잊혀지게 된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 그지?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이거에 대한 이유는 이거에 대한 이유는 대세모 치고 뇌가 얘들아, 뇌가 우리 가짜 목 가목적어. 자, 여기지 않는데 가치 있게 뭐를 뭐를 얘들아? 모든 디테일들을 기억하는 걸 가치 있게 여기지 않으니까. 자, 그 다음에 as long as 세모 치고, 자, 우리 부사절 접속사거든? 무슨 뜻이지?
하는 한.
음, 뭐뭐 하는 한이야. 조건 거는 거야. 자, 뭐 하는 한? 그게 뭐 할 수 있어?
설문조사.
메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한 <clears throat> 모든 디테일을 기억하는 걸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하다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쌤들 봐봐, 얘들아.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질문하는데 내가 중요하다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거나 우리 표시하는 거나, 그지? 막 설명하는 것들 있잖아. 그지? 그런 거를 기억할 수 있으면, 얘들아, 기억할 수 있으면 뇌가 억지로 얘들아 모든 거 디테일 기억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고 얘기하는 것. 그러니까 같은 흐름인 거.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같은 흐름인 거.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학교 가는 첫날이 좋았다는 이런 메인 메시지, 그 그게 좋았으면 쓸데없는 거 기억할 필요 없다는 거. 자, 그래서 연구는 보여준다. 대세모 치고 뇌가 적극적으로 얘들아, 적극적으로. 자, 여기 밑줄 쓸게 얘들아. 우리 suppress 얘들아, 무슨 뜻이야? suppress?
억제하다.
억압하다, 억누르다, 억제하다야. 그지? 뇌에 있는 영역을 억압하고 억제한대, 적극적으로 일부러. 자, 근데 그게 어떤 뇌 부위냐면 담당하고 있어 얘들아. 뭐? 무슨 기억? 중요하지 않거나 사소한 기억을 담당하는 이런 구역을 뭐 한다? 억압한다. 그지? 억누른다는 거지. 기억 내용인데. 근데 그게 얘들아, 그게 tend to disturb the main memory. 뭐 하는 경향이 있는 애들이야? 주요 기억을 방해하는 경향이 있는, 그지? 기억 내용들, 컨텐츠 얘들아. 그지? 내용에 여기서, 그지? 그런 것들을 뭐 한다? 뭐 한다? 억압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지? 그런 차원에서 얘들 어떻게 되는 거? 우리가, 우리 뇌가 뭐 한다? 삭제하고 잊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지? 필요 없으니까 사소한 것들을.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사소한 기억들은 우리 vanish 얘들아, 뭐지? Vanish? 어, 사라진대. 점점 더 사라진대. 자, 우리 뭐뭐이지만이라고 할게. 자, 그 다음 in turn은 우리 괄호 좀 치고 in turn은 결국이라고 하고 이것이 역할을 해. 뭐 하는 역할을 얘들아? Sharpen 뭐지 얘들아? Sharpen? 날카롭게. 뭘 날카롭게? 가장 중요한, 그지? 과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날카롭게 해가지고 더 선명하게 만들어. 그지? 그렇게 하는 역할을 결국에 해주긴 하지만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된다? 사라져 버리게 된다. 뭐는 사라진다? 뭐는 사라진다?
사소한 디테일들은 사라진다는 거죠. 그치? 그럼 우리 주제 정리하면, 얘들아, 주제 정리하면 우리가 중요, 중요한 거, 그치? 메인 메시지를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 뇌가 뭘 잊어버린다?
사소한
음, 사소한 기억들을 어떻게 한다? 사소한 기억들 어떻게 한다? 잊어버리고 적극적으로 삭제하고, 그치? 이런 부기억들을 어떻게 한다? 억압한다. 이런 부분들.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여기, 여기더라. 여기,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빨간색 칠게. 빨간색 친 부분, 네 부분들, 그치? 체크해놓고 연결해놓으면 될 것 같아. 그치? 음. 하나 말로 다 할게. 나 설마 녹화 안 눌렀나? 아, 눌렀다, 눌렀다. 어휴. 정화 좋아한다? <laughs> 어, 좋아해. 자, 갈게. 자, 우리 인간 혁신. 뭐에 있어서 혁신?
무엇
음, 농업에 있어서 혁신이. 자, 우리 언락 했대더라. 우리 언락 뭐래?
열려 열려
응? 음, 열, 열게 하는 거, 그치? 해제시켰대. 뭐를?
변화
Modification 뭐야? 우리 저번에 물어봤는데 이거 modification 뭐냐고 어제 어제 물어본 것 같은데.
수
수 수정, 변화, 그치? 고치는 거 얘기하는 거. 자, 사과, 튤립 이런 거 이런 거, 그치? 근데 그게 얘들아, 그게 자, 이런 사과, 튤립, 감자에 있어서의 변화를, 그치? 가능하게 하다, 언락했다는 게, 그치? 못하게 됐던 거를 해제한다, 가능하게 하다 이런 뜻이야. 근데 그게 얘들아, 그게 never would have been realized, 절대로 실현됐어, 안 됐어? 실현됐어, 안 됐어? 실현되지 않았을 그런, 그지? 수정인 거야. 뭘 통해서 얘들아? 뭘 통해서? 식물의 자연적인
방식
번식 주기를 통해서는, 그지? 그러니까 우리 얘들아 봐봐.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어 사과가, 사과 나무가 열려가지고, 그지? 사과 나무가 열려가지고 그 다음 세대를 어떻게 넘어가? 번식해야 되잖아, 걔네들도. 식물도. 어떻게?
시
음, 씨, 우리 사, 사과 안에 씨 있잖아, 그지? 그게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돼? 어, 자라가지고, 그지? 다음 거 가지고 꽃 피우고, 그지? 그게 또 그것도 수정돼가지고 사과 열매 열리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 그지? 우리 근데 쌤도 잘 모르는데 그렇게 이렇게 우리 그냥 가만히 놔뒀을 때, 그지? 이 자연적으로 일어났을 때 대충 얼마나 걸릴 것 같아? 사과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사과 자라가지고 될 때까지 얼마나 걸릴 것 같아?
삼십 년.
삼십 년이나 걸릴까? <laughs> 어? 얼마나 걸릴 것 같아? 팔 년? 그렇게 오래 걸릴까? 아무튼 그런데 봐봐, 우리 생각했을 때 이 지금 방금 얘기했던 거 얘들아 봐봐. 요렇게는 이게 길이가 길다 짧다? 길 것 같아? 짧을 것 같아?
길어요.
어, 길 것 같아. 뭐는? 자연적인 거는 짧을 것 같아. 근데 이 자연적인 걸 통해 가지고 얘들아 우리가 번식 번식 번식을 하다 보면 뭐가 일어나?
수정 변형하는 거고 우리가 다른 말로 우리 이렇게 이해해도 돼? 우리 진화. 그지? 바뀌는 거잖아. 그지? 진화가 일어나는데 자연적으로 하면 우리가 제가 말하니까 잔다. <laughs> 어, 쓰러진 줄 알았네. 그지? 자연적인 주기로는 이 진화가 일어날 시간이 충분해? 안 충분해? 충분하지 않아. 그지? 근데 그런 것들을 뭐가 이렇게 가능하겠다? 인간의 혁신이 가능하게 했다는 거야. 실험실에서, 그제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 뭐 대현이가 얘기했다. 팔 년이든 삼십 년이든 일 년이든 짧은 건데 실험실에서 해가지고 빨리빨리 빨리 해가지고 뭐 하겠다? 요거 가능하겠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알지? 자, 그래서 자, 이런 농업적인 프로세스는 만들었대. 많은 애들아 뭐? 여기까지. 자, 만들었대. 일부를 만들었는데 눈에 띄는 어떤 야채나 과일 같은 거를 만들었대. 그치? 근데 그 구가 누가 찾는 거야, 얘들아? 소비자들이 찾는 거야. 어디에서? 음, 그치? 어, 우리 그 마트 가가지고 찾는 것들을 만들었다는 거지. 근데 우리가 자연에 원래 살고 있던 애들아, 우리 식물, 그치? 우리 과일이나 야채 같은 거는 어땠대, 옛날에? 응? 지금처럼 얘들아, 막 달지도 않고, 그치? 열매가 크지도 않고, 맛있지도 막 않았대, 그치? 근데 그걸 우리가 뭐 한 거? 개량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방금 얘기했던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 그 지금 그 얘기 한 거야. 자, 근데, 근데. 자, 우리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유가 있어가지고 막 개량을 해가지고 우리가 맛있게 만들고, 그치? 많이 뭐 생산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개량을 했는데, 근데 그 결과가 요거거든, 얘들아. 그 결과가 요건데. 자, 의존해. 뭐에만 의존해? 뭐에만 의존해? 우리 얘들아, 버라이어티 무슨 뜻이래? 다양성 말고. 거기 지금 보고 대답. 버라이어티 뭐래?
품종.
어, 품종이에요. 여기에서 얘기하는 거. 품종. 품종이 막 여러 가지 있잖아. 그지? 자, 우리 농작물의 소수의 품종에만 의존하는 거, 이게 결과인 거야. 근데 왜 얘들아 아까 말한 거 왜 지금 소수의 품종에 의존하고 있는 거야? 사과 키우는데 왜 그 품종 소수만 의존하는 거야? 그게 어쩌니까? 맛있고, 그지? 소비자들이 찾는 거니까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그지? 그렇게 하는 건데 의존하는 게, 자, 우리 leave 오형식 동사 인류를 어떻게 둔대? 어떻게 만들어? 취약하게 만든대. 뭐야 얘들아? Starvation, 굶주림이나 농업적인 어떤 손실. 자, 우리 뭐 했을 때 경우? 뭐 했을 때? 수확이 어떻게 됐을 때? 파괴됐을 때, 그치? 자, 우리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역삼각 해줄게. 예를 들어서 했어. 자, 얘 드니까 지금 방금 얘기한 문장이 뭐? 지금 주제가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 지금 어떤 상태야? 일, 이 번에서 배경 깔았고, 그치? 일, 이 번 문장에서 배경 깔았고, 그 결과가 이건데, 이 결과 때문에 지금 어떤 상황이 나타났어?
안 좋은 상황이 나왔잖아. 그지? 안 좋은 상황이 나왔다 얘기하는 거. 자, 예를 들어서 얘들아. 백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어. 언제 죽었어, 얘들아? 삼 년의 과정 동안 죽었대. 이거 예시로 엄청 많이 나오는 거거든? 언제 동안에? 아일랜드의 감자 대기근 동안에 죽었대. 자, 왜냐면 아일랜드 사람들은 의존했어. 주로, 주로, 주로 의존했어. 어디에만 의존했어, 얘들아? 감자랑 우유에만 <laughs> 의존했대. 자, 감자랑 우유에만 의존했는데 to create a nutrition, 자, 우리 뭘 만들기 위해서? 영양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위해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주식이 뭐랑 뭐였다? 감자랑 우유를 그렇게 먹고 살았다는 거, 그지? 우리 이제 막 그때 그 십구 세기 막 십팔 세기 이때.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런 애들아, 우리 symbiotic relationship with cultivated plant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음, 지속하기 위해서. 그것의 공생관계, 뭐랑? 농작물이랑, 그치? 농작물이랑 공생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인류는, 어, 이거 뭐 빠져? 어. 이 질문 다시 얘기하고 갈게, 얘들아, 그치? 여기에만 의존을 하니까 얘들아, 감자만 먹고 살았는데 감자 농사가 폭삭 망했어. 그치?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다? 사람 엄청 많이 죽은 거야. 그치? 우리 얘들아, 우리 막, 막 열 명, 백 명만 죽어도 난리 나는데 이때 얼마나 죽었다? 어, 이렇게 많이 죽었다는 거야. 그치? 이, 이, 요, 지금 요, 그거, 이거 설명한 거. 자, 그래서 한 문제 갈게. 자, 그래서 인류는, 인류는 머스트 동그라미 치고, 자, 뭐 해야 돼, 얘들아, 우리? 음, 뭐 허용해야 돼?
생물 다양
생물 다양성 허용해야 돼. 우리 뭐 하고 있었는데? 몇 가지 품종에만 의존하고 있었는데, 그치? 요거를 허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인식해야 돼. 뭐 인식해야 돼, 얘들아? 잠재적인, 이게 원래 답이었거든, 얘들아, 우리? 잠재적인 뭐 인식해야 돼? Drawback 뭐야? Drawback 뭐야? 단점 인식해야 돼. 근데 그게 얘들아, 그게, 그게, 자, 요거 밑줄 칠게, 얘들아. Monoculture of plant라고 됐거든. 식물의 monoculture, 거기 뭐래, 얘들아? 무슨 뜻이래, 얘들아? Monoculture.
단일
음, 자, 우리 모노가 하나란 뜻이거든? 하나. 그 다음에 culture가 지금 여기에는 문화 아니고 얘들아, 우리 경작기란 뜻이야. 그러니까 단일 경작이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거야. 하나만 키우는 거. 그지? 하나만 키우는 거. 이거, 에, 이거가 가져올 수 있는 뭐? 가져올 수 있는 뭐? 결점을 뭐 하고 있어야 돼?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돈 벌라고, 그지? 우리 막 딸기 키우는데, 뭐 감자 키우는데, 뭐 키우는데, 우리 잘 나가는 거, 그지? 돈 많이 벌 수 있는 거, 맛있는 거 키우는 거 맞아. 근데 뭐는 하고 있어야 돼? 생물 다양성도 좀 알, 그지? 인식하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도 있어야 된다? 결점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자, 그래서, 자, 우리 뭐 하는 거야, 얘들아?
모든 종
모든 종류의 씨앗을 키우는 거, 심는 거. 자, even if 세모 치고. 비록 뭘지라도 얘들아. 그것들이 즉각적으로 뭐는, 뭐는 알 수 있어? 유용하지도 않고 어, 이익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 그지? 우리들 하나만 키워야 되는데 막 다 키우면 얘들아 막 손도 많이 가고 돈도 들잖아. 그지? 귀찮아. 그렇긴 하지만 이게 얘들아 확실하게 할 수 있어. 뭐를 확실하게 할 수 있어? 그런 식물들의 음, 장수, 오래 사는 거, 지속성을 보장할 수 있다는 거. 뭘 위해서 얘들아? 다가올 세대들을 위해서. 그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마지막 문장 얘들아. 그래서 우리 균형이 반드시 균형이 must be struck이라고 했는데 해석 어떻게 됐어 얘들아? 균형이 균형이 어떻게 되는데? 음, 유지돼야 돼. 맞아야 돼. 균형이 맞아야 돼. 뭐 사이에? 자연의 수용 능력. 뭘 위한? Wildness. 뭘 위한? 야생을 위한 수용 능력과 인류의 통제를 위한 욕망 사이에 균형이 맞아야 된다. 지금 이렇게 마지막 문장은 약간 이제 있어 보이게 정리한 거고, 요거는 안 중요하고, 자, 정리할게 질문. 자, 일, 이 번 문장 뭐였다 얘들아? 일, 이 번 문장 뭐였다? 이, 어, 그지? 소수의 품종을, 그지? 키우는 거에 대한 지금 원인 배경을 설명한 일, 이 번 문장이었다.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이 뭐다? 세 번째 문장이 뭐다? 주제 문장이었다. 네 번째 여기 for example 뭐였어? 예시 든 거, 그지? 예시 든 거였고, 그 다음에 얘들아, 우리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이거 공생관계 앞으로 잘 살기 위해서 우리 인류 뭐 해야 된다? 인류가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치? 이것도 주제라고 볼 수 있어. 주제 설명한 거, 주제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가 이럴 수는 있지만 다시 한번 이것도 강조를 하고 있는 거. 맞지? 문장, 문장, 문장 구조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하게 해석도 하고, 맞지? 어. 끝.